마포구에서는 노인들의 일자리 제공에도 각별히 신경 쓰고 있습니다. 올해에도 노인 일자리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데요. 이에 앞서 참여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자긍심을 고취시키고 한 해 동안 성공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다짐하는 이천십칠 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통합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. 지난 칠 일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이천십칠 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통합 발대식 및 소양교육이 개최됐습니다. 이번 발대식은 삼월부터 본격적인 노인 일자리 사업 시작에 앞서 참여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자긍심을 고취시키고 한 해 동안 성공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다짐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 열렸는데요. 발대식은 오십팔 개 사업단별 열 명 내외로 오백여 명이 참석해 우리마포복지관 색소폰 연주, 마포노인 종합복지관의 난타 공연 등의 식전 공연으로 분위기가 한층 더 고조된 가운데 발대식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. 발대식에 연이은 소양교육에서는 마포경찰서의 교통안전교육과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의 조희정 강사의 즐거움으로 푸는 생활 속 스트레스라는 주제로 활동교육을 진행했습니다. 이번 사업은 작년 대비 구 퍼센트 증가된 마흔아홉 개 사업단 삼천육십이 명으로 열여섯 개 동 및 열네 개 수행기관에서 추진합니다. 이번 노인 일자리 참여자는 공익활동형의 경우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구 개월 동안 활동하며 시장형 사업 및 노노케어 연중형 사업의 경우는 십이 개월 활동하게 됩니다. 근무 시간은 월 삼십 시간으로 만근 시 이십이만 원의 활동비를 지급받게 됩니다.